찬송 끝나고 난 다음에 안 목사님 기도하시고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매일 기쁘게 순례길을 행하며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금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 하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 하네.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네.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네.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에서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네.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 아멘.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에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 아멘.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네, 안상수 목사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님 이 땅에 오실 적에 우리에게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 주심으로 인해서 아버지 앞에 신성과 예배로 기도로 나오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우리의 심령 속에 더럽고 악한 모든 것을 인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오직 그 주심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에게 성령으로 감동으로 말씀을 믿고 그 피에 우리가 빚진 자가 되었으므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진리 가운데서 그 피로 인해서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받은 진리가 날마다 새롭게 이름으로 되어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그 뜻대로 이름으로 산다지만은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 형상 그 깊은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공부로 살아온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그들 아버지께서 뜻하신 일들을 성령으로 깨닫게 해주시고 성령께서 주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한 영혼의 생명 구원의 이름을 주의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감동으로 좋은 열매를 거두어지는 성광교회가 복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듣는 이들이 모든 주의 말씀을 구원의 이름을 진리 속에서 날마다 새롭게 되어지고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인해서 모든 우리의 심령이 변동 변화가 되었으므로 그래서 세상에 우리를 미혹하는 아름다운 것들을 이름으로 그들을 싸워서 감당하며 승리하는 이름으로 새롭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부탁하신 말씀을 오늘도 목사님을 통해서 듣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심령에 변화가 되어지고 오직 성령의 감동으로 주님 오실 그날까지 날마다 새로워지는 교회로 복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듣는 우리들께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인한 주님의 깊은 감사와 믿음으로 찬송하며 나가는 백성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고 우리 하나님 말씀 볼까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장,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1장 27절, 27절, 28절 두 절만 믿음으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 믿음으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계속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성경 공부했던 것이 혹시 뭔 주제가 뭔 줄 알아요? 왜 우리 성관계 목사님은 그렇게 공부, 공부, 또 신학, 교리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는가? 참 우리 권사님은 대구에서 하실 때, 신앙생활 하실 때 분반 성경 공부는 하셨지만 이렇게 교리적이고 신학적인 것은 아마 공부를 교회에서 안 했을 거예요. 분반 공부는 했겠지만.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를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저 사회 이단들은 금방 넘어질 것 같고 뭐 큰 사회적으로 큰 문제를 야기시키고 고발당하고 감옥에 그 교주가 감옥에 가고 해도 없어지던가요? 안 없어져요. 왜 그럴까요? 마귀가 그렇게 뭘 근거로? 자기들도 이 성경을 근거로. 그래서 혹시 옛날 전도관에 그 자기들 그 교리 책자 이름이 있는데 그 교리 책자가 있습니다. 또 통일교도 원리강론 책자가 있고 다 자기들 그 교리가 있습니다. 철저하게 그것을 교육을 시킵니다. 그러면 그게 완전히 맞는 것으로 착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뭐 정부에서 혹시 저게 어떤 옛날에 코로나 때문에 그러면은 뭘로 생각할까요? 핍박으로 생각해요. 핍박으로. 아, 드디어 우리를 핍박하고 이것을 믿음으로 견뎌야 된다. 이렇게 교육을 받아요. 우리가 일반 생활에서도 각각 우리 성도들, 아니 거기와 상관없이 우리들도 가끔 뭐라고 그래요? 참 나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엄청 많은 핍박을 받았다고. 뭐 때문에 핍박을 받았는가? 뭐 때문에 옆에서 문제 제기하고. 아무튼 저는 그런 것들을 제가 경험했고 뼈저리게 느꼈고 했기 때문에 먼저는 우리 지도자들이 바르게 딱 서야 거기에 우리 성도들이 바르게 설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만이 나를 위한 신앙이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장로교 12신조 그게 어디 나왔느냐? 이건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합동이나 통합이나 백석이나 백석대신이나 전부 다 헌법책, 헌법책. 각 교단마다 다 헌법책이 있습니다. 그 헌법책 한 몇 장 넘기면 차례에 보면은 장로교 12신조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물론 교단마다 약간의 표현의 방법은 좀씩 다르려고 모르겠습니다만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제가 이것을 잘 알기 때문에 가르친 게 아닙니다. 그것을 제가 먼저 봤고, 그걸 제가 먼저 공부했고, 그래서 또다시 같이 하면서 아하, 이렇게 해놔야 우리의 신앙을 올바르게 정말 저 세상과 구별될 뿐만 아니라 저 이단 사이비와도 완전 구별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을 할 수 있다. 각 교단에서 할 일 없어서 거기다 그거 넣어놨겠어요? 목사님 그 백석 대신 그 헌법, 백석 헌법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세요. 틀린 게 있습니다. 쓸데없어서 거기 넣어놨을까요? 가장 중요하니까. 가장 중요하니까 거기다 넣어놓은. 그런데 그걸 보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신학교 때도 그걸 공부를 안 합니다. 저는 제가 신학교 우리 백석 대신 세부산 노회 할 때 저는 그 직접 제가 같이 공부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안 그러면 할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아무튼 신앙을, 올바른 신앙을 하기 위해서 저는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아마 말씀드리는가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우리 혹시 권사님 기억하실까 모르겠는데 교회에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대소요리 문답 이것이 있거든요. 옛날에는 특별히 교재가 많이 없으니까 그걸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여러 가지 교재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또 교회 자체에서도 어떤 교재를 만들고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옛날에는 그것이 없다 보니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또 무슨 신앙 고백도 있는데 아무튼 그런 것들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이 공부를 했어요. 왜? 올바른 신앙을 하기 위해서. 근데 지금 그런 것도 없습니다. 신학교 가면 안 배워요. 그래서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네 번째로 전번 시간에 모든 것을 누가 창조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다시 반복된 얘기지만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을 만드셨고 우리 부모님들 만드셨고 이 대한민국 온 우주를 만드셨다. 그리고 내버려 둔 것이 아니고 그분이 주관해 가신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다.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만나서 한 것도 누구의 주권 안에 들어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들어있다. 저 전쟁하고 그것도 누구의 주권 안에 들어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들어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만약에 우리 권사님, 우리 영일 씨가 엄마 권위를 인정 안 하고 부정하고 부모의 권위를 인정 안 하면 어떻게 거의 기분 좋겠어요?
아니요.
아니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뭐 진리 얘기하고 뭐 빛을 얘기하고 무엇을 얘기, 십자가를 얘기하고 뭘 얘기해도 그 하나님의 주권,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다면은 그것은 다 헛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그때 비로소 감사가 나옵니다. 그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 그 나쁜 일 그 모든 가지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들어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이거 제일 첫 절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5장에서는 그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 누구도 만들었다? 사람도 만들었다. 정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 인간 창조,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다. 창세기 1장 27, 28절 그 말씀의 확신, 은혜가 되면은 정말 우리의 사고는 달라집니다. 사람 대한 것도 달라집니다. 어른 대한 것도 달라집니다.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전부 다 이 세상적인 원리, 세상적인 논리, 세상적인 가치관, 그것 가지고 하다 보니까 우리는 공경하지 않습니다. 존경만 받으려고 하지, 인사만 받으려고 하지, 인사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핍박받았느니 어쩌느니 이렇게. 그래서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무엇도 창조하셨다? 사람, 인간도 창조하셨다. 오늘 이 사실이 믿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는 것이 아니고요. 아는 것이 아니고 깨달았다고 하는 것은 내가 경험했다고 하는 의미예요. 어떤 세상 사람들이 깨달았다고 하는 것하고 우리가 깨달은 건 틀리거든요. 우리가 깨달았다고 하는 것은 내가 경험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살아있는 말씀을 내가 경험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깨달음입니다. 그저 지식적으로 깨달은 것이 아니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5장 인간 창조 서론 다섯 번째 신조는 사람에 관한 것입니다. 자, 우리 창세기 1장 27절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laughs> 우리나라 웬만한 사람들은 트럼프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안 좋아하니까. 근데 거의 대부분 우리나라 입장에서 예?
안 좋아할 것 같아. 안 좋아할 것 같아.
아니, 깡패니 뭐니 다 얘기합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좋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그분은 그분의 신앙을 이제 제가 이제 언론을 통해서 미국은 동성애 인정할까요, 안 할까요? 미국 동성애 인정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합니다.
네. 그전에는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정권을 잡고 난 후에 창세기 1장 27절 사람은 이성, 두 가지 성, 뭐 남자와 뭐 여자, 남자와 여자뿐이다.
여자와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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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를
이렇게 하고 방망이 땅땅 두드렸습니다. 그럼 동성애 중간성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우리는 그걸 뭐 깡패처럼 뭐 하고 그건 지그들끼리 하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도 그 전에 할 때 이제 우리나라도 그럴 가능성이 꽤 많습니다. 앞으로. 관공서에 크리스마스 기쁘다 구주 오셨네. 관공서에 붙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이 양반이 그때 대통령 돼가지고 어디에나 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해도 괜찮대. 꽝꽝꽝. 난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좋고 나쁜 건 난 그 얘기한 게 아니고 우리 신앙의 관점에서 볼 때 다 좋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저나 오늘 여기 계신 우리 두 분이나 또 여러분들도 하나 봐가지고 좋다 할 수 있겠어요? 없어요. 근데 자기는 착각합니다. 나는 다 옳다, 다 잘한다 이렇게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비난을 많이 하고 비판을 많이 하고 그 사람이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갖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으면 영접을 확신하고 정말 천국 백성의 확신을 가지면은 그 부정적인 사람이 어떤 사람으로 바뀌어요? 네. 부정적인 사람이 어떤 사람으로 바뀌어요? 긍정의 사람으로 바뀝니다. 긍정의 사람이 구원받는 게 아니고 그렇게 원망, 불평, 불만, 비판하는 사람이 정말 예수를 제대로 영접하면은 그 사람은 사랑의 사람, 즉 긍정의 사람으로 바꿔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한두 가지 보고 뭐 옳으니 좋으니 나쁘니 뭐 우리나라 이무 대통령 뭐 좋으니 나쁘니 그걸 할 필요 없어요. 다 자기들끼리 안에서 권력 싸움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 거기에 매달릴 필요 없어요. 자, 얘기가 잠깐 빗나갔는데, 자, 그래서 사람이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사람. 모든 것은 사람의 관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내 자식이 됐든 내가 됐든 누가 됐든 간에 모든 것은 사람의 관계를 통해서. 근데 거기에 아주 사람은 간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간사하게. 자, 우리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실 때 누구에게 간사함이 없다고 그랬을까요? 혹시 기억하신가요? 간사함이 없다고 그랬어요. 근데 타락한 원초적 본능을 가지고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나를 위시해서 사람은 아주 간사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자기는 몰라요. 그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주님의 그 사랑에 감전된 사람이에요. 우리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정말 중요합니다. 사람을 제대로 알면은 절대 미워할 수 없습니다. 왜? 나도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5번. 자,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남녀로 지으시되 자기의 형상대로 지식과 의와 거룩하심으로 지으셔서 생물을 주관하게 하셨으니 세상 모든 사람이 한 근원에서 나왔은즉 다 동포요 뭐다?
지식과 의와 거룩하심으로 지으셔서 생물을 주관하게 하셨으니 세상 모든 사람이 한 근원에서 나왔은즉 다 동포요 형제이다. 형제이다.
형제이다. <laughs> 믿어져요? 이제 요것을 정말 강하게 주장하는 쪽이 어딘 줄 압니까? 우리가 말하는 흔히 진보 쪽. 그래서 한 동포 한 형제다. 그래서 얼싸안고 사랑하고 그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 근데 그건 어때요? <laughs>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끼리도 뭐 형제거나 그 생각 별로 안 합니다. 그렇게 내가 목 놔서 해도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예수의 피로 맺어진 한 형제입니다. 아까 우리 이동걸 목사님 찬양, 우리가 옛날에 청년 때 참 그 많이 불렀습니다. 동방의 나라. 그것이 비약되면은 메시아는 동방의 한국에서 메시아가 온다. 이렇게까지도 비약해서 나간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냐면은 모든 사람은 누구로부터 나왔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 그리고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그렇다면은 진보가 됐든 보수가 됐든 어디가 됐든 간에 교단이 틀리다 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입니다. 그러면 동성애를 인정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동성애 말하면은 우리는 거품을 물고 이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얘기해야 됩니다. 뭐 다른 거 말고 이거는 깨닫고 자시고 할 거 없어요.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혹 내 자녀가, 혹 내 손주가 언제 그 동성에 빠져서, 그 쾌락에 빠져서 우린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의 다음 세대 왕의 아이들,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명문 가문인 우리 후손들에게 철저히 이것을 가르쳐야 됩니다. 자, 사람에 대한 존재 양식을 쭉 설명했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뭐 그때 알 필요는 없는데 사람의 중요성을 지금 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같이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사람은 공기, 흙으로.
사람은 물과 공기, 흙으로 구성되어.